제사 음식 안 했다고 시어머니가 한 말에 충격 먹었습니다. 결혼한 지 3달. 이제 조금씩 결혼 생활에 익숙해지나 싶었을 무렵이었어요. 그날 저녁 시어머니한테서 갑자기 전화가 왔습니다. 화면 2번 눌러주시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.
너 오늘 제사인 거 몰랐니? 지금 몇 시인데 안 올 거야?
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. 전 처음 듣는 얘기였거든요. 아, 어머니, 죄송해요. 남편한테는 얘기 못 들었어요.
아휴, 그러니까 내가 걱정이라니까. 요즘 며느리들은 제사도 안 지내나 봐.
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. 죄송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었죠. 급히 시댁으로 달려갔습니다. 거실엔 이미 상다리가 휘도록 음식이 차려져 있었고 시어머니는 땀에 젖은 앞치마를 두른 채 저를 흘겨보셨어요.
결혼했으면 이제 네가 이런 거 좀 알아서 해야지. 음식은 여자들이 하는 거야. 나도 그렇고 다 그렇게 살아왔어.
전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이 점점 무너졌습니다. 제가 늦게 도착한 게 잘못인 건 맞지만 들어본 적도 없는 제사를 갑자기 왜 저한테 화를 내시는 걸까요? 그때 남편이 도착했고 상황을 눈치채더니 저를 보며 말했어요.
미안해. 나도 깜빡했어. 오늘 제사라는 거. 내가 어제 말했어야 했는데 내 잘못이야.
시어머니는 그 말을 듣고도 한마디 더 하시더군요.
그래도 결혼했으면 아내가 좀 챙겨야지. 내가 며느리들 다 그렇게 키웠어. 요즘 애들은 너무 이기적이야.
저는 입을 꾹 다물고 음식을 옮기기 시작했어요. 누군가를 탓하고 싶지도 따지고 싶지도 않았습니다. 그날 밤 남편은 다시 한번 사과했지만 제 마음은 쉽게 풀리지 않았어요. 이런 보수적인 문화 속에서 앞으로도 계속 참고 살아야 할까요? 그리고 왜 음식은 여자들이 하는 걸까요? 결혼은 두 사람이 만드는 가정이라지만 어쩔 땐 혼자 살아가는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요? 여러분이라면 이런 집안 계속 참고 살 수 있을까요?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.